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날마다 웃고 사는 여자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그래서 날마다 행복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외로 내 몸엔 독이 될 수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 중에도 매일 먹어야 할 음식과 매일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이 있다. 건강을 위해선 매일 7가지 무지개 색의 음식을 먹으라는 조언이 있다. 여기서 7가지 색의 음식은 과일과 채소를 의미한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는 먹는 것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먹는 게 가장 중요하대요. 건강하게 사는 최고의 지름길, 먹는 게, 음식이 가장 중요하고, 운동, 그 다음에 독서, 그게 백세 건강의 최고의 키포인트라고 합니다. 영양 및 식이요법 학회에 따르면 다양한 색의 과일과 채소를 매일 먹으면 자연스럽게 여러 종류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 미네랄을 보충할 수 있다. 이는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비만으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질환을 예방하는 비결이 된다. 하지만 건강에 좋은 음식 중 내 몸엔 독이 되는 음식들도 있다. 이번 시간에 건강 음식으로 널리 알려진 것들이지만 모르고 먹으면 내 몸에 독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 우유. 우유는 건강음료로 알려져 있다. 그래서 성장기의 어린아이들에게 권하게 되는 음식이기도 하다. 하지만 우유도 사실 몸에 안 맞는 사람이 있다. 우유를 잘 소화시키지 못해 속이 더부룩하고 체한 것처럼 느끼기도 한다. 그런 경우 유당의 분해 효소가 모자라서 소화를 시키지 못하는 것이다. 잘못 먹으면 배탈이 날 수도 있다. 무조건 아이들에게 우유를 권하지 마시고 지켜보신 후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란다. 우유를 잘못 먹는 사람은 요거트와 요구르트를 권장한다. 그렇습니다.
우유가 저는 안 먹는데요. 몸에 좋은 것도 많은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있어서 암세포가 <laughs> 우유를 좋아한대요. 이 점막에 달라붙은 <laughs> 그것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는 암세포와 적이거든요. 그래서 안 먹습니다. 2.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은 중쇄 지방산이 풍부한 포화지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콜레스테롤과 트리글리세리드 수치를 전반적으로 떨어뜨리는 작용을 한다. 하지만 테이블 스푼당 121칼로리로 칼로리는 결코 낮지 않다. 하루 최대 테이블 스푼 2개 이상의 양은 먹지 않도록 제한한다. 코코넛 오일이요. 3. 새우. 골다공증과 노화지방에 좋다고 알려진 새우는 신장이 별로 좋지 않으신 분들이 드시면 안 좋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새우 머리에 퓨린이라는 성분이 혈중의 요산 농도를 지나치게 끌어올려서 통풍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또한 요산 성분이 많으면 발가락 등 뼈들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먹으려면 머리를 떼서 드시고 가급적 많이 드시는 건 피하는 것이 좋다. 혹시 내 몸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4. 양배추. 피부도 좋고 다이어트 할 때도 좋다고 하는 양배추지만 양배추에는 고이트로젠이라는 성분이 있다. 이것이 요드의 흡수를 방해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이 드시면 좋지 않다. 갑상선이 비정상적으로 작용을 한다니 주의해야 한다. 갑상선 환자는 양배추를 안 드시는 게 좋답니다. 내 몸에 해당되는 분들은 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5. 콤부차. 소화기관의 건강을 위해 유산균이 든 프로바이오틱스를 즐겨 먹는 사람들이 있다. 홍차나 녹차에 유익균을 넣어 발효시킨 콤부차 역시 장 건강에 좋다. 하지만 매일 먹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콤부차는 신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마시면 속이 쓰릴 수 있고 또 콤부차에는 설탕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를 매일 천천히 음미하며 마시면 충치가 생길 확률도 높아진다. 콤부차를 선택할 때는 가급적 당분을 첨가하지 않은 제품을 택하고 하루 한두 잔을 넘기면 안 된다고 합니다. 한 잔 이하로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6. 굴, 석화. 서양에서는 굴을 바다의 우유라 하며 강장제로 여기기도 한 음식이다. 하지만 비브리오 불니피쿠스균이 있는 굴을 드실 경우 패혈증을 일으킬 수도 있다. 패혈증은 비브리오 불니피쿠스균이 혈액을 타고 몸 전체로 돌아다니면서 독성 물질을 중독시키는 것을 말한다. 저 아는 분이요. 이거 비브리오, 이게 발음이 너무 길어. 글씨가 너무 어려워. 비브리오 이 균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거 해물 드시고 패혈증 걸려갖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참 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즐겨 하셔도 안 될 것 같아요. 독성 물질을 중독시키는 것을 말한다. 그 비브리오가 혈액을 타고 몸 전체로 돌아다니면서 독성 물질을 중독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죽는데요. 간이 안 좋은 사람이 드시면 증상이 더욱 악화돼서 치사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생굴 좋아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신데 되도록이면 굴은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한다. 아시겠죠? 7. 시금치. 시금치는 영양분이 풍부하기로 널리 알려진 음식이다. 하지만 수산 성분이 높은 음식이기도 하다. 수산 성분은 칼슘과 철분이 결합하게 되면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게 된다고 한다. 또한 칼슘과 만나게 되면 몸 안에 결석이 만들어진다고 한다. 평소 결석과 담석증 같은 환자는 절대 드시지 마시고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이 시금치도요. 내 몸에 해당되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고 건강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댓글, 공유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구독 꾹 눌러주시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